안녕하세요. 창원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 서포터즈입니다. 오늘은 인터넷 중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 인터넷 중독이란 무엇일까요? 먼저 이 용어는 1996년 정신과 의사인 골드버그가 처음으로 사용했습니다. 인터넷 중독은 컴퓨터 사용 및 인터넷 이용과 관련된 과도한 집착이나 충동적인 행동을 보이고 이로 인해 사회적 기능에 장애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우울증, 사회적 고립, 충동조절 장애와 약물 남용 등의 문제를 일으키는 상태를 의미하며 오락 중독, 컴퓨터 중독, 사이버 중독, 인터넷 중독 등의 용어로 쓰이기도 합니다. 정보기술의 발달에 더불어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더욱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인터넷 중독의 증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강박적 사용과 집착을 합니다. 이메일을 확인해 보고 싶은 생각이 자꾸 떠오른다거나 컴퓨터를 다시 사용하게 될 때가 몹시 기다려진다는 식으로 인터넷을 한동안 사용하지 않으면 우울하거나 초조함, 답답함을 느끼게 되며 다른 이유로 이런 불쾌한 기분이 들 때도 습관적으로 인터넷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일상생활의 기능장애입니다. 대표적으로 성적 부진, 부부관계의 악화로 인한 이혼이나 별거, 직장생활 유지의 어려움, 친밀한 대인관계 형성의 어려움, 스트레스에 취약하여 신체적인 증상 호소, 기분 조절의 어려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일탈행동 및 현실구분 장애입니다. 인터넷을 과도하게 사용하거나 인터넷 사용에 집착하면 인터넷과 현실을 구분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마치 인터넷 속의 가상세계를 실제인 것처럼 착각합니다. 가상공간이 주는 익명성과 자신이 범죄 행위를 저지르고 있다는 현실감의 결여 등 사람들로 하여금 더 쉽게 일탈 행동을 저지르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저희 오른쪽의 질문을 읽어보고 해당하는 항목을 체크해 볼까요? 방금의 질문은 인터넷 중독을 알아보는 기준이었습니다. 네 가지 모두 체크했다면 이미 심각한 중독 상태이며 한 가지를 체크했더라도 중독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다음은 인터넷 중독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은 인터넷 중독을 병리적이며 강박적인 인터넷 사용이라고 규정하고 최초로 구체적인 진단 기준을 만들어 5가지로 인터넷 중독 유형을 분류했습니다. 첫 번째는 사이버 섹스 중독입니다. 섹스나 포르노 등의 내용물을 담고 있는 인터넷 사이트들인 음란 채팅, 음란물 공유, 성인 방송 등을 강박적으로 계속 드나드는 증상을 지닙니다. 두 번째는 사이버 관계 중독입니다.
온라인을 통한 인간관계에 과도하게 몰두하며 실제 인간관계를 등한시하게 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네트워크 강박증입니다. 강박적으로 온라인 게임, 쇼핑, 주식 매매 등을 합니다. 네 번째는 정보 과부하입니다. 강박적으로 웹사이트나 자료를 검색하는 것으로 정보 수집 자체에 집착을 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컴퓨터 중독입니다. 사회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중독 유형입니다. 강박적으로 온라인 게임에 몰두하는 것으로 우리나라 청소년들과 젊은 성인들에게 자주 관찰되는 유형입니다. 인터넷 중독에 빠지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정서적인 불안, 낮은 자존감, 정체성에 대한 불만, 사회생활에서의 자신감 결여, 자기실현의 실패, 환상적인 사고 경향이 있는 사람에게 더 자주 나타납니다. 특히 인터넷 중독 중에서는 게임과 채팅이 주로 문제가 됩니다. 이는 다른 서비스에 비해 사이버 공간에서 상호작용을 요구하는 요소가 많기 때문입니다. 즉, 인터넷 중독군은 사이버 공간에서 이런 상호작용을 얻기 원합니다. 또한 이러한 상호작용은 중독성을 높이는 요소 중 하나로 작용합니다. 인터넷 중독을 치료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현재 인터넷 중독을 치료하는 약물요법과 인지행동요법을 사용한 정신치료를 병행하도록 권유합니다. 인터넷 중독 아동 청소년의 경우 현실이 재미없고 고통스럽거나 외로워서 인터넷을 떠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취미활동이나 또래 관계를 찾아보는 것이 중요하며 컴퓨터 이용 환경을 제한하는 전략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신치료로는 인지행동요법이 주로 사용되는데 인터넷 중독과 같은 비약물 중독에 적용되는 치료법 자체는 약물 의존 환자에게 적용하는 것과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 인터넷 중독의 문제는 크게 신체적 문제, 심리사회적 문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신체적 문제로는 신체적 질병을 부르는 것으로 ADT 증후군, 근골격의 장애, 테니스 엘보, 거북목 증후군, 폐동맥을 막은 혈전으로 인해 갑작스러운 죽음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심리사회적 문제로는 우울증이나 대인기피, 공포와 같은 정신질환을 발생시키고 통제력이 저하되어 잦은 분노와 참을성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항목을 보면 다양한 자극적 시청각 자료가 행동을 모방시키기도 하며 대인관계 문제를 발생시켜 사회적 고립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또한 학교생활 부적응, 현실 구분 장애를 앓는 등의 문제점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는 인터넷 중독을 도와주는 기관 두 곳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기관은 스마트 쉼 센터입니다.
스마트 쉼센터는 스마트폰 과의존 예방과 해소 전문 상담기관으로 건강한 스마트폰 사용을 통해 삶의 균형을 회복할 수 있도록 예방교육, 상담, 실태조사, 캠페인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전국 17개 광역시도에 스마트폰 쉼센터를 설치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쉼센터의 주요 사업은 스마트 쉼 캠페인, 전문 상담, 전문 인력 양성 및 보수교육, 예방교육, 찾아가는 가정방문 상담, 조사 및 연구, 거버넌스 구축 및 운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관은 창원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입니다. 지역사회 내 중독 문제를 가진 대상자 및 가족과 의료기관 또는 시설 등에서 퇴소한 중독으로 상담 및 재활 서비스가 필요한 대상자에게 초기 면접 및 사정, 적정 평가 및 적정 배치, 회원 등록, 서비스 제공 방법 결정, 서비스 제공 등의 절차로 도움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인터넷 중독의 사례를 함께 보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강원도에 사는 A군은 유치원 때부터 부모님 휴대폰을 손에 쥐었습니다. 초등학교 입학하면서부터는 자신의 스마트폰을 갖게 되었습니다. A군 부모는 여러모로 걱정도 됐지만 학교에서 행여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할까봐 A군에게 스마트폰을 사주었습니다. A군은 주로 동영상을 보거나 게임을 했습니다. 그래도 중학생인 누나와 함께 밥 먹거나 잠잘 땐 방이나 거실에 스마트폰을 놓기로 나름대로 엄마와 정한 최소한의 룰을 지켰습니다. 문제는 아빠가 2년 전 갑자기 지방으로 발령이 나면서부터였습니다. 엄한 아빠가 사라지니 A군은 점점 규칙을 거부하기 시작했습니다. 누나가 왜 동생만 놔두냐고 하면서 갈등이 커지자 엄마는 힘으로 몇 차례 A군의 스마트폰을 뺏으려 했지만 A군은 공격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엄마를 밀쳐내 몸싸움이 벌어졌습니다. 가끔 혼잣말처럼 엄마에게 욕도 했습니다. A군은 잠자는 시간을 빼고 많게는 하루 10시간 이상 스마트폰을 손에 들고 있었습니다. 자야 할 시간에 이불을 덮어쓰고 스마트폰을 사용했고 새벽 2시까지 이어질 때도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지 못해 지각하기 일쑤였습니다. A군 엄마는 아이를 더는 컨트롤할 수 없습니다. 도와달라며 관련 상담센터를 두드렸고 A군은 현재 상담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터넷 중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요즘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있는 인터넷 중독. 오늘 배운 것 같이 가벼운 중독만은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고 나는 인터넷 중독에 해당하는지 아닌지 확인해보는 시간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중독 없는 세상을 향한 희망 파트너 창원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의 서포터즈였습니다.